가자.
알았어, 제발.
아니, 노래 불러주고 있잖아. 저거 봐. 의준아, 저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자, 한번 들어보자.
아니야.
자, 은찬이 불러봐 이제.
어.
어, 어, 안 하고 있어. 자, 이제 하자.
생일 축하 이브 오준이 Happy birthday to you.
같이 해, 같이.
같이.
같이. 후, 같이 해, 같이. 자, 박수, 박수.
박수.
오, 냄새. 오, 냄새. 어. 오, 냄새.
너 그만.
오, 냄새. 아이고.
왜, 왜, 왜?
이런 거 꼭 엄마가 봐.
뭐?
아, 내가 이렇게 하다 턱 쳤어요.
하지마. Happy birthday 이브 오준이 happy birthday to you.
오, 냄새. 오, 냄새. 자, 기념 뽀뽀.
이거.
어, 해. 뽀뽀 한번 해. 손 잡자, 손. 손.
손 잡아 주라고.
어, 괜찮아. 의준아, 잘 지내고 있어.
이거 이거.